이것만이 좋은 건 아니라고 보지만 여러 사람의 밥을 살려야 될 사람들 말고, 예, 일반적으로 에, 임신한 산모의 배를 바라야 그래요. 산모의 배를 바라야. 이게 뭐냐면 뭔가 새로 태어날 징조가 지금 보여주는 이게 뭐냐면 라인이다. 이게 라인. 궤도, 그죠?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돼요? 더 이렇게 되죠. 그죠? 예. 이런 과정을 거친 다음에 어떻게 돼요? 생산이 이루어지죠. 그죠? 예. 근데 거기에서는 뭐냐? 예, 아이가 크면서 배가 자라는 거예요. 배가죽을 당겨서 애가 자라는 거예요. 아이가 자라서, 그죠? 배가죽을 밀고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뭐 집이 비좁고 집이 비좁고 사람이 점점점 거기서 큰단 말이에요. 그죠? 집이 안에 거기 있는 생명체들이 자꾸 크잖아요. 크니까 뭐 배가죽이 자꾸 늘어지고 커지는 형태로 가잖아요. 그죠? 예, 이게 뭐 번영의 라인이다 이거예요. 물론 많은 사람들은 <clears throat> 먹여 살리는 사람들은 빚을 얻잖아요. 그죠? 빚. 빚을 져서 뭔가 <clears throat> 뭔가 새로운 걸 차리고 하잖아요. 근데 이 많은 사람 먹여 살리는 구조가 아니고 일반적인 어떤 번영의 모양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모양이다. 예. 그래서 예, 이 집을 비좁게, 예, 그 다음 사람을 많이 살게. 사람이 사람을 못 살게 할 수 없으면 개라도 키운다. 요새 그렇게 보면 집은 넓고 아파트 구조에 집은 넓고, 그죠? 사람은 적게 살고 하니까 막 개털이라도 자꾸 날리게 해서 그 땅의 길을 눌러 살고, 살고 있는 거죠. 절대 집 큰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예. 자, 그래서 아무튼 가상이 일대에, 예, 걸쳐서 발전된, 그 이제 제가 뒤에 그 이제 우리가 개운법이라고 하는 것에서 인기 중심을 그 논리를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